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이라는 말을 가장 적절하게 잘 표현하는 성경의 인물이 있다면 바로 모세라는 인물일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요? 바로 건져냄이라는 뜻입니다. 모세의 이름 이 건져냄이라는 뜻은 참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는 이 모세가 나일강에서 건져냄을 받았기 때문에 그의 이름이 건져냄이라는 뜻이고, 더 나아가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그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건져냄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국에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 건져내시는 그 구원의 역사 또한 모세의 이름과 같이 건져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할 때 우리는 단순히 죽어서 이 다음에 천국에 이르는 그런 구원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는 삶을 살아갈 때 죄와 또 죄가 주는 영향력으로부터 건져냄을 받아 이 땅에서 사망과 죽음의 늪이 아닌 생명과 은혜의 영향력 안에 살아가는 건져냄을 받은 백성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았습니까? 여러분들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라고 말할 때 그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은 이 다음에 죽어서 가는 천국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는 죄와 사망의 영향력으로부터 건져냄을 받아 은혜와 생명의 영향력 안에 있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도 건져냄을 받은 생명의 영향력 안에 있는 그 구원받은 백성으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일어나는 그 구원의 과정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그 구원의 과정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 죄의 영향력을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시고 어떻게 일하셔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지 그 구원의 역사를 잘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로 인간의 죄성이 어떻게 드러나고 있습니까? 먼저 배경이 되는 일 절과 이 절 상반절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아멘. 여러분, 이 엘가나의 족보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레위 지파의 족보입니다. 엘가나는 제사장의 가문이었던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를 섬기고 예배를 덮는 그 목사, 그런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특별히 숲, 숲의 현손이다 하면 그 제사장 중에서도 찬양으로 섬기는 찬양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이 예배를 섬기는 찬양대의 후손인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절 상반절이에요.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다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오늘날도 사실 아내가 두 명이다 하면 문제가 보통이 아닙니다. 그런데 제사장의 후손이에요. 예배를 돕는 찬양대의 레위 지파의 후손입니다. 제사장이 어떻게 아내가 두 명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당시나 지금이나 아내가 두 명이 있다는 것은 무엇을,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이 자기 힘의 과시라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권력을 가진 사람은 아내를 여러 명 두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만큼 능력이 있다, 내가 이만큼 힘이 있다라는 것을 아내를 여러 명 거느리면서 자기 힘을 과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 중에 아무도 아내가 두 명이거나 남편이 두 명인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죠? <laughs> 여러분, 만약에 아내가 두 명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건 아주 끔찍한 일입니다. 그죠? 좋은 게 아니에요. 옆에서 잔소리하고 또 옆에서 또 잔소리하며 아내를 두 명 거느리기 위해 또 챙겨야 할 것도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아내를 두 명 거느릴 수 있다는 것은, 여러 명 거느릴 수 있다는 것은 일차적으로 돈이 많다는 거예요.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여러 명을 거느려도 아무도 나에게 손가락질을 할 수 없을 만큼 힘과 권력을 가진 상징이 바로 당시에 아내를 여러 명 거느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제사장인데, 하나님을 믿는 레위 지파인데 죄의 경향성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자기 힘을 사람들에게 과시하고 자랑하는 것으로 이 죄의 경향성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레위 지파라고 할지라도 그 인간의 죄의 경향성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나의 능력을 과시하고 나의 힘을 자랑하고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 경향성, 우리 안에 있는 이 옛사람의 본성이 나타나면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를 자랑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사람이 자기의 힘을 과시하는 최고가 무엇입니까? 남자는 바로 자동차겠죠. 아주 고급스럽고 큰 자동차를 통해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내가 이만큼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여러분, 물론 여러분들이 힘이 있고 능력이 되면 좋은 차 타도 됩니다. 또 좋은 자동차 옵션도 많이 들어가서 편안한 자동차 타면 좋아요. 그러나 그것이 여러분들의 자랑거리가 되어서 나의 힘을 과시하는 것이 되어서 혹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거나 그것을 통하여 나의 어떠함을 보여주는 그런 과시가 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경향성, 죄의 경향성이라는 거예요. 여성들은 어떻습니까? 명품으로, 또 비싼 옷이나 또 그런 액세서리를 통해 자기의 힘과 능력을 과시하고 싶어 하죠. 그래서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내가 이만큼 능력 있는 사람이다, 존귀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세상적인 능력으로, 세상적인 것으로 사람들에게 과시하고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누구의 경향성이라고요? 옛사람의 죄가 주는 경향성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건져냄을 받은 자예요. 이 세상의 죄의 경향성으로부터 건져냄을 받아서 더 이상 세상의 것들이 나의 자랑이 되지 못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가말리엘 학파고 레위인 중에 레위인이고 내가 그 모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지만 이전에 자랑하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이라 여기고 이제 사도 바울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사도 바울의 자랑과 과시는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의 자랑이 아니에요.
내게 있는 능력, 그 능력으로 얻게 된 어떤 세상의 결과들을 가지고 과시하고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이 모든 달란트와 은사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드러내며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남들보다 조금 가졌을 때, 남들보다 조금 은혜가 있어, 은사가 있어, 달란트가 있어 남들보다 조금 더 누리며 살지도, 또 남들보다 좋은 것을 가지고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그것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 자체가 쓸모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겸손하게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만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이 세상에 나타나는 죄의 경향성이 무엇입니까? 이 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아멘. 성경은 의도적으로 두 사람을 비교하며 한 사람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 사람에게는 자식이 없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한나를 이야기할 때마다 세 번이나 반복해서 자식이 없었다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기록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식이 없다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고통이고 아픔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에게는 자식이 없다는 것이 너무나도 큰 고통이고 아픔이고 슬픔이지만, 여러분, 모든 사람이 자식이 없다고 다 고통 가운데 좌절하지는 않아요. 지금 한나는 어떤 상태입니까? 한나 안에는 이 결핍이 가지고 오는 이 고통과 좌절, 특별히 비교로부터 오는 상실감에 의하여서 그 마음이 아주 가난하고 좌절하고 낙심되어져 있는 상태임을 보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성경에는 자식이 없던 사람들이 자주 등장해요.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자식이 없었죠. 또 리브가도 한동안 자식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는 대표적인 인물 한나도 마찬가지였죠.
여러분, 신약에 가면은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의 자녀는 누구입니까? 세례 요한이에요. 성경을 보면 이 엘리사벳에게도 자식이 없었다라는 것을 기록합니다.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그런데 엘리사벳은 똑같이 제사장이고 똑같이 자식이 없었는데 성경 그 어디에도 엘리사벳은 고통 가운데 좌절하고 낙심하고 비교하며 절망 가운데 빠지는 모습이 없어요. 오히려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수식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율법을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진실된 사람이었더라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엘리사벳도 자식이 없었지만 자식이 없다는 것 자체가 마음에 큰 낙심과 절망을 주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나는 어땠다는 것이에요? 그 자식이 없다는 것이 마음에 너무나도 큰 좌절과 상실로 찾아오고 그 자식이 없다는 것 때문에 마음에 큰 낙심이 찾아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군가에게나 다 결핍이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누리며 살 수 없어요. 여러분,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이 세상을 모든 것을 다 누리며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조금씩의 결핍을 가지고 부족함을 가지고 살아가죠. 어떤 사람은 외모의 결핍, 어떤 사람은 물질의 결핍, 어떤 사람은 관심과 애정의 결핍, 어떤 사람은 상황과 환경의 결핍, 어떤 사람은 건강의 결핍, 여러 가지 결핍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결핍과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 세상에서 그저 비교가 주는 결핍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태도와 자세가 너무나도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결핍을 주시지만 하나님은 그 결핍을 가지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게 하실까요? 그 결핍이 있고 그 부족함이 있고 그 연약함이 있고 그 아픔이 있고 그 눈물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특별히 한나는 그 결핍과 그 고통 가운데 울부짖다가 아무리 남편이 더 좋은 것을 채워주고 남편의 사랑을 더 많이 받아도 자기 안에 있는 이 결핍 때문에 마음이 너무나도 아팠어요. 특별히 누가 있었습니까? 브닌나라는 이 아내, 이 또 다른 아내가 자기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죠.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브닌나가 있었던 거예요. 브닌나가 있어서 한나의 마음을 더 요동치게 만들고 더 좌절하게 만들고 더 낙심케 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이 무엇입니까? 브닌나는 하나님의 도구였어요. 한나를 한나되게 하기 위하여, 한나가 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은혜 안에 머무르게 하시기 위하여 한나의 마음을 격분시키고 한나의 마음을 더 좌절시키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브닌나는 꼭 필요한 존재였던 거예요. 여러분, 이걸 성경에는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우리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뭘 지으셨다고요? 돕는 배필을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와를 만들어 주실 때 내가 그를 위하여 아내를 지으리라, 내가 그를 위하여 배우자를 지으리라, 내가 그를 위하여 반려인을 지으리라 하시지 않고 돕는 자를 지으리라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돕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론 돕는 자는 나에게 긍정적으로 기쁨을 주기도 하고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그런 긍정적인 돕는 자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 돕는 자라고 할 때는 우리에게 때로는 마음을 근심케 하기도 하고 우리를 때로는 좌절하기도 하고 우리를 큰 낙심과 고난 가운데도 떨어뜨리게 하는 그런 역설적인 돕는 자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에게 아내는 돕는 배필이에요. 아내에게 남편은 돕는 배필입니다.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항상 좋은 것만 줘요? 아니잖아요. 남편을 때문에 근심하기도 하고 남편 때문에 마음이 속상하기도 하고 아내 때문에 속상하고 다투기도 하고 감정적으로 부딪히기도 하죠. 그때 우리는 어떤 것을 깨닫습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을 통하여 나의 연약함이 드러나기도 하고 나의 부족함이 만천하에 공개되기도 하고 이 사람이 아니었다면 평생 몰랐을 나의 모난 부분을 깨닫게 되고 돕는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의 부끄러움과 수치를 다 드러내셔서 그것을 직면하게도 하시는 것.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돕는 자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하고 꼭 필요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브닌나를 한나에게 돕는 자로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한나가 마음의 결핍을 가지고 이 결핍 때문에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그 안타까움과 탄식을 가지고, 그런데 그것을 더 옆에서 부추기고 격분시키는 브닌나 때문에 마음이 통곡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한나의 인생에서 브닌나는 제일 미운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없으면 좋겠는 그런 사람일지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멀리서 한번 내다보면 어떻습니까? 브닌나는 한나에게 꼭 필요한 존재였던 거예요. 그래서 한나는 이 고통과 좌절과 결핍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기 시작하고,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겠지만 그 기도의 결과를 통하여서 한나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주변에 좋은 사람만 있는 것, 또 여러분들의 주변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격분케 하는 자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 사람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보는 믿음의 경륜이 생겨나고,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바라보며 그 사람을 통하여 내가 성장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 의미에서 고난이 성도에게 축복이 되고 문제와 아픔과 어려움이 우리 성도에게 결국에는 은혜가 되는 이유는 고난과 아픔과 그 질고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의 통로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요셉을 보세요. 요셉의 인생에서 가장 요셉의 대적은 누구입니까? 형들이에요. 자기 형들이 요셉을 팔아서 애굽의 종으로 팔아서 거기에서 그렇게 종으로 살며 감옥에 갇히는 삶을 살았잖아요. 그런데 멀리 내다보십시오.
요셉에게 있어서 형들이 있었기 때문에 애굽으로 갈 수 있었고 총리가 되고 그 가정을 구원하고 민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경륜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아프게 하는 고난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질병의 고통이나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관계의 아픔 속에 여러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 사람을 돕는 자로 붙여주신 거예요. 그 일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와 질고와 아픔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만을 의존하고 하나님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구원의 과정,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서 불렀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 시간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요, 여러분들 안에 있는 죄나 연약함을 감추어 두고 덮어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죄의 경향성을 우리가 직면하게 하세요. 여러 가지 상황이나 환경을 통하여 하나님은 구원의 경륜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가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의 약함을 하나님이 직면하게 하세요. 어쩌면 그것이 너무나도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감추어 두고 싶은 것이지만 하나님은 덮어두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그 문제와 직면하게 하시고 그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만을 의존하며 하나님만 붙잡고 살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가세요. 우리 안에 죄가 있어도 하나님은 들추어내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있어도 하나님은 드러내세요. 때로는 고난과 아픔을 주는 그 사람을 통하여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더 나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이 시간 기도합시다. 주님, 내가 나의 연약함이나 죄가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 비추어질 때 하나님, 그것이 너무나도 부끄럽고 연약하고 수치스러운 일이지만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만을 의존함으로 그 모든 죄의 경향성과 연약함을 벗어던지고 하나님 안에 은혜를 덧입어 생명으로 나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고난과 아픔과 결핍과 문제가 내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문제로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의 길이 된다는 것을 알고 좌절하거나 낙심치 아니하고 그 문제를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섭리하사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주권으로 우리 하나님의 강하고 능하신 팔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선한 길로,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사오니 그 과정 속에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격분케 하고 때로는 너무나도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고 눈물이 되고 결핍 때문에 고통 가운데 울부짖는 그러한 삶이 된다 할지라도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고 그 문제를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을 더욱더 의존하고 하나님만 붙잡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경향성, 죄의 경향성, 그러한 것들이 나타나 직면할 때 주님, 그것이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지만 그 일을 감추어 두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이켜 날마다 정금같이 주님 앞에 빚어지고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